할렐루야. 오늘은 향기나는 빨간 버스가 경남 진주에 있는 대흥농장을 찾아왔습니다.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농장은 너무나 조용하고 참 좋네요. 역시 우리 인간은 자연과 함께 살아가야 될 존재입니다. 온 사방이 다 초록의 색깔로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와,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울창한 나무들이 있네요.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와, 여기는 유명한 곳이라고 하네요. 어떤 분들이 이 산을 다녀갔는지 한번 볼까요? 와, 이천팔 년도에 하영제 산림청장님도 다녀가셨네요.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 노무현 대통령도 다녀가셨군요. 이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 정말로 행복하고 건강하고 힘차고 씩씩하게 살아야겠습니다. 나무들은 말없이 잘 자라고 있네요. 우리도 입으로 말하지 말고 행동으로 말하면서 자연을 통해서 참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